국내 최대 패션 행사죠. 서울 패션위크가 지난주 월요일부터 개최돼서 한창 진행 중에 있는데요. 그 스타들의 패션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굉장히 눈이 즐겁더라고요.
네.
화면 보면 나오네요. 티파니 씨도 있고.
음.
네.
<gasps> 어우, 예쁘네요.
아무래도 좀 봄 패션이 좀 많더라고요.
네네.
근데 블랙을 택했네요, 티파니는. IOI의 김도연 씨.
아.
아, 제가 굉장히 좋아합니다.
네. 아, 약간 복고 패션인 것 같아요.
너무 예쁘네요. 네.
이번 봄은 저 짙은 색이 유행인가?
아, 클라라.
아하, 클라라.
클라라가 거의 매일 오고 있는데
네.
예.
가장 노출이 심했던 날이 있었는데 역시나 굉장히 큰 화제를 모았었어요.
음.
눈을 어디에 둬야 될지 모르는 그런 패션을 하고 오셨죠.
아. 아, 근데 오랜만에 뵙네요.
네.
옷을 소화를 잘하네요.
몸매가 워낙 좋으시니까.
네.
김영광 씨네요.
멋있어요. 진짜 잘생기셨네요.
잘생겼네요. 오, 잘생겼다.
예.
비율이 좋으시네.
아, 심쿵. 웃을 때마다. 차오루 씨네요.
음.
귀여운 차오루 씨.
아직 배추랑 같이 사나요?
<laughs> 헤어졌습니다. 하차에서.
아, 하차했어요.
<laughs> 오연서
예.
아.
씨네요.
아, 확실히 봄이네요. 음.
오픈숄더가 굉장히 유행인 것 같아요.
네, 오프숄더에 약간 빨간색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아까 클라라 씨도 저랑 비슷한,
음.
네.
예, 의상을 입으셨었고. 멀리서 봐도 지금 벌써부터 화려한데요?
<laughs>
아.
<laughs>
저거 비비드한 게 이번 시즌 유행인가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오, 안선영 씨는 옷이 저기,
<laughs> 언니 너무 웃기세요.
정채연 씨.
네, 정채연 씨. 공주, 어머.
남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죠, 정채연.
야, 요거 소화하기 쉽지 않은데,
저 귀걸이가,
귀걸이가 되게 특이한데.
저 별거리 있잖아요, 저거.
네.
야, 저거 쉽지 않은데.
여기 요술봉 하나만 들면 뭔가 만화에 나와야 될 법한.
네. 민키, 민키. 아, 지금 안에서 쇼한 거구나.
오.
아, 런웨이 직접
런웨이에,
모델로, 예.
하신 거예요?
예. 아.
오, 느낌이 완전 다르네.
화제가 됐었어요, 이분은.
네.
오, 멋있다. 아와.
예, 춤출 때랑은 또 다르다고.
정말 프로처럼.
오, 누군지 모르겠네.
그쵸?
키가 크시니까.
너무 멋있어요.
아하.
아, 뭐.
근데 정말 차승원 씨는 실물이 너무 멋있으셔가지고 막 진짜 막 가슴이 설레요.
<gasps> 아.
막 보면은.
저렇게 멋있게 늙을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죠.
클래스가 역시.
정말 멋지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옆에 계신 지상렬 씨도 멋있게 이제 나이를 먹고 계시잖아요.
아, 그래요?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네. 네, 네.
예. 하여튼 저도 뭐 차승원 씨 이렇게 뵈면서 <laughs> 아, 진짜 같은 남자로서 진짜 부럽습니다.
옛날보다. 예.
왜냐면 이제 나이 먹으면서 진짜 멋있게 늙어가는 게 그게 진짜 멋있는 거거든요. 예.
맞습니다.
젊어서 이쁘고 뭐 좋은 거 입고 뭐 그런 것도 빛이 나지만 나이 먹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멋스러운 게 진짜 멋이거든요.
맞아요.